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맛집 리뷰 채널 대파주이소입니다. 제가 지금 있는 곳은 경상북도 울진군 남쪽 끝에 위치한 후포면 후포리입니다. 후포리의 대표적인 먹거리가 대게, 대게빵, 대게짬뽕처럼 대부분 대게가 들어간 음식인데 오늘은 조금 더 특별한 걸 먹어볼까 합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맛집은 구동심식당이라는 곳입니다. 자연산 전복을 취급하는 작은 노포 식당인데 이 집 전복죽이 끝내준다고 합니다. 오래된 외관에서부터 맛집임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실내는 외관에서 본 것과 비슷하게 오래된 느낌이지만 푸근하고 정감 가는 모습이었습니다. 동심식당의 메뉴입니다. 저는 이 집의 시그니처 메뉴인 전복죽을 주문하였습니다. 전복죽 한 상이 차려졌습니다. 사람이 없는 시간에는 주문 즉시 끓이기 때문에 미리 주문을 하지 않으면 오랜 시간을 기다리셔야 합니다. 제가 갔을 때는 사람이 많은 시간대라 대량으로 끓여서 그런지 음식이 금방 나오는 편이었습니다. 기본 반찬으로는 김치와 고추된장 무침이 나옵니다. 먹기 전부터 구수하게 풍기는 냄새 때문에 입맛을 다시게 되었습니다. 들깨를 곱게 갈아 전복 내장과 함께 오랫동안 진하게 끓여내서 구수하고 깊은 맛이 느껴졌습니다. 전복도 넉넉하게 들어가 있는 편이었습니다. 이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전복하면 보통 완도 전복이나 제주도 전복을 떠올리시겠지만 대한민국 숨은 전복의 성지 중 하나는 바로 울진군 후포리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후포리 횟집에서는 메뉴판에서 전복죽을 쉽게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김치와 고추된장을 하나씩 얹어서 먹다 보니 숟가락을 쉴 수가 없었습니다. 큼직큼직한 전복과 푹 퍼진 밥알들이 부드럽게 넘어가서 너무 좋았습니다.
고추 된장은 짜지 않고 아삭아삭한 맛이 좋아서 자연스럽게 손이 가는 반찬이었고, 시원하게 잘 담긴 김치는 노포식당의 내공을 느낄 수 있는 맛이었습니다. 마지막 한 숟갈까지 맛있게 먹기 위해서 김치를 리필하였습니다. 정신없이 먹다 보니 어느새 마지막 한 숟갈이 남았습니다. 든든하게 잘 먹었습니다. 전복죽 한 그릇으로 만족감이 매우 높았던 한 끼였습니다. 아침, 점심, 저녁 언제든지 먹어도 부담 없이 괜찮을 것 같고, 대게를 못 드시거나 조금 특별한 메뉴를 찾으시는 분들께 적극적으로 추천해드리고 싶은 그런 맛이었습니다. 다음 편은 울진 현지인들도 예약을 해야만 먹을 수 있는 아주 맛있는 맛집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